안녕하세요. 투잡하는 아빠, 자전거로 대리하는 쩌여니빠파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운행 내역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시작을 열 시 좀 넘어서 시작했어요. 열 시 칠 분에 집에서 콜 바로 잡아가지고 출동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좀, 예, <laughs> 무리를 했습니다. 새벽 세 시 오십오 분에 들어갔고요. 파주로는 못 들어오고 일산, 일산에 내려가지고, 예, 전기자전거로 열심히 달려서 돌아왔습니다. 그렇게 해서 총 운행 시간은 다섯 시간 사십팔 분. 예, 수익은 십육만 육천구백 원 냈고요. 총 여섯 콜 탔습니다. 카카오 네 콜, 로지 두 콜. 네. 시급으로 따지니까 이만 팔천 원 정도 나왔네요. 네. 콜카드 보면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. 슝! 네, 콜카드. 예, 이게 바로, 예, 집 근처 식당에서 파주 문산 가는 거. 아, 문산을 한번 노렸어요. 예, 도착하면 열한 시 전이니까 문산 가면 큰 콜이 있겠구나 라고 <laughs> 이제 생각하고, 가격도 문산까지 뭐 나쁘지 않았죠. 이만 사천팔백 포인트면 문산까지 한 이십 분 조금 더 걸리니까 저희 집에, 저희 집 쪽에서, 예, 파주 금촌에서 그렇게 해서 첫 콜 이제 수행하고 내렸는데 콜들이 좀 많이 떠 있을 줄 알았는데 뭐 그닥 없더라고요, <laughs> 문산에. 예. 그래서 그냥 저는 이제 카카오를 오 킬로미터 정도 놓는데, 예, 사 점 팔 킬로미터 그래서 부천 상동, 예, 가는 게 금액이 뭐 크게 나쁘진 않아요. 예, 사만 칠천팔백 포인트면 뭐 육만 원 콜인 거죠. 예. 팔십육에 사십팔, 그러니까, 예, 육만 원 콜. 카카오가 이백 원 더 뗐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. 그렇게 해가지고 사 점 팔 킬로미터를 열심히 달려가요. 네. 예, 이렇게. <laughs> 문산 홈플러스 있, 있던 쪽이었는데 열심히 달려가지고, 예, 파평면에 있는 임꺽정 한우마을까지 달려갑니다. 네. 그리고 나서 상동 도착해서 이제 콜 보니까, 뭐 도착할 때쯤 보니까, 어우, 뭐 문산하고는 다르게 <laughs> 콜들이 막 둥둥둥둥 막 떠 있는 거예요. 네.
그래서 뭐, 아, 여기서 좀 잘못한 게 열두 시가 좀 안 됐었는데, 예, 이 콜 잡은 게 열한 시 오십구 분이니까 열두 시가 좀 안 됐었는데 차라리 조금 콜을 골라서 서울 쪽으로 영등포나 이제 뭐 구로나 아니면은 이제 뭐 마포나, 예, 이쪽으로 해서 서울을 한번 거쳐서 이제 일산이나 파주를 들어갔어야 조금 깔끔하게, 예, 가격도 좋게 해가지고 치고 들어갔을 것 같은데, 아, 너무 성급하게 백석 가는 걸 잡아요. 예, 일산 백석동 가는 거를. 뭐 물론 이제 상동 쪽에서 백석 가는 게 금방 가니까 이십 분 내로 가니까, 예. 뭐 가격 이만 오천 원이니까 뭐 이만 포인트로, 포인트 치면 이만 포인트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일산 가면, 아, 파주 들어가는 콜들이 이제 좀 둥둥 떠 있겠구나 싶어서 이제 잡고 갔는데 이게 좀 잘못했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제 상동에서 서울 쪽으로, 예, 콜이 좀 많이 울릴 때 서울 쪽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좀 좋은 금액으로 일산이나 파주를 들어갔으면, 아, 예, 조금 더 깔끔하게 됐을 것 같다. 가격도 조-, 더 좋게 됐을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산 백석에 내리니까 뭐 이런 콜들이 있습니다. 예. 어, 그닥 막, 예, 좋진 않아요. 그, 그렇게 좀 시간 보내다가 이 콜을 잡아요. 서초. 네, 서초동 가는 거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. 어, 뭐, 그냥 좋은 단가는 아니죠. 그냥 뭐, 그렇다고 나쁜 단가는 아닌데, 예, 그럭저럭, 예, 카카오 이십칠 분 뜨면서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였으니까, 뭐, 그럭저럭, 예, 보통, 예, 쏘쏘, 예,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. 예, 일산에서 서울 나가는데, 뭐 서울 분들은 이제 뭐 무조건 잡으시겠죠. 근데 이제 저도, 아, 시간 조금 아쉬워가지고, 아, 서초 가면 그래도 좀 큰 금액으로 일산이나 파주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 같습니다. 네, 뭐 그닥 거기 도착할 때쯤 보니까 그닥 뭐가 없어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이제 또 잡은 게, 아, 그럼 조금 더, 예, 가까이, 일산 파주 가까이 가야겠다 해서 서초동에서 이제 종로구 신문로 이가, 이게 사직동? 사직동인가? 예, 그럴 거예요. 이걸 잡고 갑니다. 만 구천구백 포인트.
고객님 있는 데까지는 서초동에 서초동이지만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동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길에 막 용산에서 막 울리는 거예요. 막 식사동 울리고, 예, 화곡동 울리고, 네, 가면서 캡처를 했고요. 그리고 한 이 킬로미터 남기고, 아, 파주 금촌, 예, 이 금촌동 동문 아파트 우리 집, 어, 건너편 아파트인데 이게 뜨길래, 아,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잡아놨어요, 제가. <laughs> 근데 결국엔 주차장 내려가는데 취소가 울리더라고요. 예, 고객님이 취소했다고. 아, 좀 아쉽더라고요. 이거를 딱 탔으면 진짜 깔끔하게 <laughs> 딱 세 시 전에 복귀를 하는 건데 그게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예, 여기서 이제 헤매다가 어디로 가지 하다가 이제 콜들은 좀 울리는데 마땅히 갈 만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저 목동을 가야 되나, 응? 이 목동을 가야 되나 막 그러다가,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, 아이고 이거, 이거 김포 신곡리를 가야 되나 막 그러다가 <laughs> 그러는 와중에, 예, 일산이 뜹니다. 일산동 일산 신일 비즈니스 고교 근처. 네, 그래서 이걸 잡고 일산으로 넘어왔어요. 넘어와서 예, 그, 그 아까 제가 그 고객님 있는 데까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이제 후다닥 이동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일산 도착해서 보니까 집까지 어우 십이 킬로미터. 아, 네. <laughs> 아, 예, 멉니다. 예. 예, 슬금슬금 이제 중간에 혹시라도 파주 들어가는 거 없을까 하고 슬금슬금 올라갔는데 결국엔 없더라고요. 이제 파주 들어오니까 뭐 김포 가는 콜도 있고, 예, 일산 가는 콜도 있고 한 콜씩 살아있긴 하더라고요. 네 시, 이때가 네 시네요. 네 시. 참, 네, 아, 그렇게 해서 총 로지 두 건, 카카오 네 건 이렇게 수행했습니다. 여섯 콜 수행했고요. 아, 힘들었습니다. 네. <laughs> 네 시 다 돼서 들어가가지고, 어, 피곤해요, 피곤해. 네. 그렇게 해서 이제 첫 콜, 예, 열 시 좀 넘어서 시작했고요. 이제 파주 아동동, 예, 금촌동에서 문산 가는 거 이십 분 운행에 이만 사천팔백 원 가격 좋았어요. 그리고 파주 이제 파평면에서 부천 상동 오십오 분 걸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사만 칠천팔백 포인트. 뭐 그렇게 업은 아니고, 예, 콜이 없어서 그냥 막 보이자마자 잡았습니다.
음, 문산에서 이제 종료하고 사 분 만에 잡은 거예요. 그리고 오십 분에 종료하고 또 구 분 만에 이제 부천 중동에서 일산 백석동 가는 거 이십 분 운행하고 이만 포인트 수행했고요. 그 다음에 이십팔 분에 종료하고 이제 십삼 분 만에 또 일산 백석에서 서초 가는 거 이제 삼십일 분 운행해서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. 이것도 뭐, 예, 적당한 가격이었고요. 이십일 분에 종료하고 종료하자마자 모르겠어요. 일 분 만에 잡았는데 더 좋은 콜들이 뭐 기다렸으면 나왔을지도 모르죠. 그런데 우선은 아, 가까이 일산 파주 가까이 가자 해서 서초동에서 사직동 가는 거 이제 이십사 분 운행하고 만 구천구백 포인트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서울 필동에서 일산동 들어오는 거 이제 사십삼 분 운행하고 삼만 이천 포인트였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이제 이십 분 만에 잡았네요. 예. 그래서 세 시 칠 분에 이제 내려드리고 집에 오니까 세 시 오십오 분에 복귀하는데 사십팔 분이나 걸렸네요. 와, 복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. 복귀 시간만 짧았어도 시급이 삼만 원은 됐을 텐데. 예, 그래서 거의 여섯 시간 가까이 운행했고요. 예, 십육만 육천구백 원 찍었습니다. 구백 포인트. 네, 그렇게 해서 보니까 로지 두 건 타서, 예, 건당보험 천구백사십이 원 빠지니까 순수익이 십육만 사천구백오십팔 원. 네, 나왔습니다. 업무 평가 해볼까요? 와, 예, 아야 돌아주고 출동한다 했고요. 예, 저녁 식사 맛있게 했고요. 가족들하고 하루 다섯 시간을 넘겼죠. 웩. 네, <laughs> 세 시 전에 집에 복귀 못했습니다. 하루 십만 원 이상 순수익을 목표로 한다. 예. 그리고 치안 고객님과 싸우지 않는다. 네, 했고요. 그리고 <laughs> 십이 킬로미터 내에도 아까 못 돈 것 같아요. 제가, 예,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 다 꽝꽝꽝. 예. <laughs> 그래서, 예, 오늘은, 아, 어제, 예, 수요일 운행은 육십 점. <laughs> 네, 육십 점 나왔네요. 아우, 예, 피곤합니다. 아, 오늘은 그렇게, 예, 무리하지 말고 좀 <laughs> 깔끔한 되도록이면, 예, 다음날 회사 출근도 해야 되니까 두 시 전에는 들어가서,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일찍 시작하고, 예, 한 아홉 시 반쯤 최대한 시작하도록 하고, 예, 두 시 전에 들어가는 걸로, 예, 오늘은 목표를 잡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날이 좀 풀린 듯이 조금, 예, 따뜻, 따뜻은 아닌데 조금 그래도 포근? 예. 그렇게 밤에도 그렇게 춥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요. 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